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ntcruz입니다. 오늘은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에서 TTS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화면이 이렇게 나오면 Native Speech Generation 눌러서 자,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오른쪽 보시면 모드에서 Single Speaker Audio 얘를 한번 눌러주고요. 이 톤은 그냥 이렇게 해서 한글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목소리는
Ready to build something awesome today?
Got a project in mind?
Ready to make something amazing?
What sparks your interest?
자, 목소리를 선택을 하고요. Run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여기 동기부여 멘트 몇 가지를 준비했어요. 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성공을 위한 첫걸음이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나아가자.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방법을 찾는 과정이다. 계속해서 도전하자. 내일의 내가 오늘의 나를 넘어서도록 오늘을 헛되이 보내지 말자.
자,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지면 점 세 개 눌러서 다운로드 하면 되겠습니다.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면 이 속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선택해서 다운로드 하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무료로 TTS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